안녕하세요. 디지털 콘서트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곳에서 여러분을 위해 연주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. 콘서트 시즌 동안 언제 어디서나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베를린 필의 콘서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깨끗하고 선명한 4K 화질과 퀄리티 좋은 오디오 품질로 여러분의 집에서도 최고의 좌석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여러분들이 이동 중일 때도 말이죠. 콘서트의 라이브 스트리밍을 놓치셔서 아쉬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공연이 끝나고 며칠 후 아카이브에 녹화된 콘서트가 업로드됩니다. 언제든지 지난 콘서트들을 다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의 아카이브에는 60년에 걸친 수백 개의 콘서트 영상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검색과 필터 기능을 사용하여 원하는 아티스트, 작품, 그리고 콘서트를 더욱 쉽고 빠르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혹시 검색을 원치 않으신다면 저희가 준비한 수많은 재생 목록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. 아카이브에는 콘서트뿐만 아니라 수많은 인터뷰, 영화, 그리고 다큐 영상과 초상 영상을 통해 무대 뒤에 흥미진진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온 가족을 위한 콘서트가 제공되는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의 음악적 세계를 더욱 넓혀주세요. 디지털 콘서트홀에서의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